게이밍의 세계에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로지텍 G102IC 2세대 LIGHTSYNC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그야말로 게임의 승리를 이끌어줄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Artlist.io.
정밀한 200에 8000 DPI 센서와 6개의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G키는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여 어떤 게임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매력적인 LIGHTSYNC RGB 조명은 1680만 가지 색상으로 게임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그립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 클릭감 또한 경쾌하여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는 이 제품, 당신의 게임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